나 쟤네 싫어. 나 쟤네 싫어.
세 번 더 길을 돌아갈까.
나쁜 놈의 새끼 저거 싫어.
적막 짙은 도로 위에 걸음을 포갠다.
어떻게 굴리는 거지? 나 한 번도 안 굴려봤는데.
아무 말 없는 대화 나누며 주마등의 길을 비춘 먼 곳을 본다.
이것도 생체네?
그때 알게 되었어.
총을 넣읍시다.
난 갈 수 없단 걸. 한 발 한 발 이별에 가까워질수록 너와 맞잡은 손이 사라지는 것 같죠.
찾아야 될 게 조작자, 정오의 악령, 속삭이는 언덕은 아니고, 거기에 글로스티오프, 엔드레가 전사 이렇게 찾아야 되나요? 요투는 들고 있고,
찢어질 것 같이
무상강도를 쓴다고?
없어.
어디 딴 데 숨겼는지 뒤져봐.
그거 쓰는 거 보면은
어떻게 어떻게 너를
저걸 수도 있을 것 같은데. 하이랜더 덱일 것 같거든요.
바다처럼 깊은 사랑이 다 마를 때까지 기다리는 게 이별일 텐데.
어떻게 내가 어떻게 너를 이후에 우리 바다처럼 깊은 사랑이 다 마를 때까지
기다리는 게 이별일 텐데.
너
어떻게 이별까지 사랑하겠어. 널 사랑하는
저놈의 가불기 진짜 저거 씨.
거지.
이 업계에선 나도 위대한 예술가라고.
아, 저건 너무 역겹다 진짜.
잊어야 한다는 마음으로 내 텅 빈 방문을
미친, 저 진짜. 아, 저 가불기 진짜, 씨.
채로 아직도 남아있는 너의 향기 내 텅 빈 방 안에
아, 개역겹다. 저거 먹으면 답 없어요. 저거 먹으면은, 이거 먹은 게 잘려요. 24점짜리가 잘려요. 의미가 없지. 아, 개역겹다, 진짜, 저 새끼들.
잊으려 돌아누운 내 눈가에
아, 아, 개역겨운 새끼들 저거 진짜.
지나간 시간은 추억 속에 묻히면 그만인
한 개.
나는 왜 이렇게 긴긴 밤을 또 잊지 못해
개역겨운 새끼들 저거 진짜. 포탈까지 쓴다고요? 필드가.
같이 춤춰요. 아직 초저녁이잖아요.
오케이. 한 개가 찾아줬죠. 카운터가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닌 것 같거든요. 글로스티워프 정도만 찾으면 될 것 같은데, 그거는 나가면은 찾아줄 거고, 마타우디 나가면 찾아줄 것 같고.
썼다 지운다 널 사랑해.
진짜야? 아, 저기. 아, 나 얘네만 보면 욕이 나오지. 그냥. 아, 하는지 뭐 저도 재수없냐, 쟤네는 맨날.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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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 봐.
심심한가?
그 새끼 저거.
에이, 그러지 말고 이리 와요.
내 맘속에 빛나는 별 하나 오직 너만 있을
비소를 쓸까 까마중을 쓸까?
창틈에 기다리던 어제보다 커진 내 방 안에 하얗게 밝아온 유리창에 썼다 지운다 널 사랑해. 하얗게 밝아온 유리창에 썼다 지운다 널
아, 얘는 왜 이리 역겹지?
사랑해.
아, 이것도 필요 없잖아요. 일단 파츠는 다 잡혔거든요.
선택받은 자여, 자와.
무슨 일이 생길 것만 같은 고요하고도 거친 밤 공기 바람소리 달빛
응? 아니죠. 알은 내 거 저건데. 이걸 해야지. 알은 내 거잖아요. 알은 내 거 불리는 거고.
이 햇빛 아래 나와 함께.
내 걸 불리는 게 아니고 상대 걸 불려가지고 저걸 해야 되잖아요. 필드를 막아야 되잖아요.
진정한 지혜가 밤에 시작.
아니죠. 알을 보내는 게 아니고 내 거 이거 정오악령을 하나 더 불려야죠.
이 열기
알을 이걸 보내준다고 얘가 저걸 하진 않잖아요. 제가 잡을 수 있는 것도 없고 저걸. 얘가 잡을 건 아니잖아요. 제가 알을 깔아준다고.
예, 요거 이제 상대 두 자리 남았으니까 두 개 정도? 저는 이제 이거 나가고 이거 나가고 요 자리 다 차면은 요툰 나가고.
않았으면 빗물소리에 약한 생각
이거는 글로스티오프 아껴야 될 것 같은데. 그냥 버렸다. <clears throat>
내게 입맞춤
심판을 피할 수는 없다.
이불 나긋한 숨소리 이제 남게 아니지만 눈물과 외로움 슬픔과 괴로움
아, 뒤에 놓을 걸 왜 앞에 놨지 또?
지운 듯 깊은 잠 예쁜 꿈속에 Good night, good night, good night.
이건 오히려 글로스티오프를 안 쓰는 게 맞는 것 같거든요. 먹어서 괜히 자리 만들어주는 것보다.
시간이 왔다.
한 자리. 오케이.
아, Long live life.
상대는 이제 낼 수 있는 게 없어요. 비스트가 조금 아프긴 하다. 아, 얘네도 먹고 이거 나갔어야 됐네. 그러네. 이겼죠?